이 복분자는 올해 봄에 저 밑에서 새순이 올라와갖고 이만큼 지금 유월 이십구일인데 이만큼 자란 거거든요. 이게 이제 내년에 여기서 열매가 열리고 이제 가을 되면 죽는 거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새순이 자라서 올해 열매가 열린 이 지금 현재 요 노르스름한 요 가지들, 요 가지들은 가을 되면 죽기 때문에 미리 잘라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렇게 풍성한데요. 이게 이제 잘라주고 나면 또 깔끔한 맛이 있습니다. 이 작업을 안 해주고 놔둬버리면 내년에 열매가 열릴 가지에 갈 영양분을 뺏어 먹는 그런 역할도 하겠지만 내년 봄 돼서 가지 정리할 때 헷갈리는 경우가 발생이 돼서 작업하기도 나쁩니다. 그래서 지금 등을 잘라주고 그 중간에도 자르고 그래서 이렇게 빼내는, 제거해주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촬영 감독이 없어 가지고 혼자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 안 잡히네요. 어, 촬영이 힘든 거네요. 등을 자릅니다. 일단 음, 밑에 보면 색깔이 좀 다르거든요. 올해 나온 가지들은 이렇게 흰 빛깔에 가깝고, 올해 열매가 열렸던 가지, 잘라줘야 될 가지들은 이렇게 검은색 계열로 구분이 됩니다. 이걸 밑둥을 잘라주고 이쪽에도 일단 밑에를 이렇게 다 잘라주고 그 다음에 끄집어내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에 잘라서 이렇게 끄집어내면 됩니다. 여기도 올해 열매가 열렸던 가지 검은색 요거 잘라주고, 올해 열매가 열렸던 가지들은 이렇게 보면 색깔이 다릅니다. 요거 흰색 계열, 푸른색 계열과 흰색 계열의 요거 요 가지들은 올해 나온 거고요. 요거 요 검은색 요거 요거 요 가지는 올해 열매가 열렸던 가지라서 요 가을 되면 어차피 죽을 거라 이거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도 자르고 위에도 자르고 끄집어내면 됩니다.
잘라낸 가지들은 고랑에 놔두거나 포기 사이에 두세 개씩 놔두면 잡초 발생을 억제할 수 있고, 봄까지 놔뒀다가 치우면 잎과 잔 가지들은 썩어서 없어지고 굵은 가지들만 몇 개 치우면 됩니다. 이쪽에도 수확이 끝난 가지들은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 번째 두둑에도 내년에 열매가 열릴 가지하고 지금 같이 섞여 있어서 지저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보기에는. 복분자 올해 열매 열린 가지들 다 잘라줬습니다. 조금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두둑도 열매가 열린 가지를 잘라줬습니다. 세 번째 두둑도 올해 열매 열린 거 다 잘라줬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쪽에는 이쪽에 그 팔월 달에 배추, 무 심을 거라 복분자 가지가 이쪽으로 오면 안 되니까 저쪽으로 다 남겨놨습니다. 이제 그 복분자 내년을 위해서 복합비료, 복합비료 좀 주고 영양제도 한번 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년 복분자는 내년 이월 말 삼월 초까지 가지치기 하기 전까지 이제 할 게 없습니다. 복분자 일 년 다 했습니다. 그 봄에는 가지치기 하고 퇴비하고 비료 주고 새순 올라오면 새순 안으로 정리하고 복분자 따고 가지 정리하고 비료 한번 주고 영양제도 한번 주고 끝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